안녕하십니까. 변칙축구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여기 충청남도 서산시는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번 승무패 이십칠 회차는 강등권팀, 최근 상승 분위기팀 주목하자, 이렇게 키워드를 정했습니다. 이번 승무패 이십칠 회차는 자세한 데이터는 적어놓지 않았습니다. 최종 정리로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경기 에이씨밀란 대 라치오 경기입니다. 최근 리그 여섯 번 맞대결 사 승 이 패 에이씨밀란 우세. 최근 양팀 맞대결 무승부 경기 없었다. 에이씨밀란은 최근 맞대결 중 홈 두 경기 전승을 기록했다. 이 대 영 승리, 삼 대 이 승리. 에이씨밀란은 최근 네 경기 저득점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맞대결 기록에서는 특히 홈에서 맞대결 기록은 에이씨밀란이 우위에 있다. 일 번 경기 에이씨밀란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 본머스 대 첼시 경기입니다. 최근 리그 두 번 맞대결 일 승 일 무 첼시 우세. 본머스는 이 연승 중이다. 반면 원정팀 첼시는 사 연패 중이다. 상대 전적은 첼시가 우위. 최근 경기 흐름은 본머스가 좋다. 본머스 사월 삼십일 경기 후 오월 육일 경기, 첼시는 주중 오월 삼일 경기 후 육일 경기, 경기 일정도 본머스가 유리하다. 홈팀 본머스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삼 번 맨시티 대 리즈 경기입니다. 맨시티는 사 일 홈에서 웨스트햄 경기를 치렀습니다. 전반전 압도적인 점유율에도 불구하고 영 대 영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후반 세 골을 넣어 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맨시티는 아스널과 리그 일 위 경쟁을 하고 있다. 홈에서 리즈 경기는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경기이다. 오월 십일 챔스 사 강전 레알 마드리드 원정 경기가 기다리고 있다. 맨유와 에프에이컵 결승전은 유월 사일, 아직 여유가 있다. 이번 경기 어느 정도 로테이션은 예상되나 리그 일 위 동기부여도 크다. 홈팀 맨시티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사 번 토트넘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입니다. 최근 리그 여섯 번 맞대결 삼 승 이 무 일 패 토트넘 우세. 토트넘은 최근 여섯 기 홈경기 맞대결 육 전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토트넘은 홈에서 크리스털 팰리스에게는 강했습니다. 토트넘 최근 경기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손흥민 다시 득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홈경기 맞대결 절대적 우세하다. 홈팀 토트넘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 울버햄튼 대 에스턴빌라 경기입니다. 최근 리그 여섯 번 맞대결 삼 승 이 무 일 패 울버햄튼 우세. 울버햄튼 최근 홈 세 경기 삼 전 전승. 그러나 울버햄튼 직전 경기 원정에서 브라이튼에게 육 대 영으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반면 에스턴빌라는 최근 원정 두 경기 일 무 일 패 좋지가 않습니다. 리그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울버햄튼. 그러나 득점력이 좋지 않아 울버햄튼의 경기는 무승부도 고려해야 한다. 그래서 울버햄튼 홈 경기 예상이 매우 힘들다. 울버햄튼 직전 경기 수비가 무너졌다. 에스턴빌라도 원정 성적은 좋은 편은 아니다. 오 번 경기는 토요일 마감 시간까지 해외 배당 흐름을 반드시 체크하고 선택해야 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경기 예상이 매우 어렵습니다. 저희 방송은 일단 무승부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오후까지 반드시 해외 배당 흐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투픽도 고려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육 번 에이에스 로마 대 인터밀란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매우 예상이 어려운 그런 경기입니다. 최근 리그 여섯 번 맞대결 삼 승 이 무 일 패 인터밀란 우세. 에이에스 로마 직전 경기 원정에서 몬차와 일 대 일 무승부 기록. 인터밀란은 최근 원정 두 경기 일 승 일 무 사 연승 중에 있습니다. 직전 경기 원정에서 베로나에게 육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세부 기록을 보면 에이에스 로마는 홈에서 골득실이 플러스 십사로 안정적인 경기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 흐름은 인터밀란이 좋다. 이십칠 회차 경기 중 승무패 지워야 한다면 바로 육 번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밀란은 칠 일 이 경기 후 십일 일 챔스 사 강전 밀란 더비가 있습니다. 에이씨 밀란과 빅 경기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로테이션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에이에스 로마는 이 경기 후 십이 일 유로파 리그 사 강전 홈에서 레버쿠젠과 경기가 있습니다.
이 경기도 당일 해외 배당 흐름을 보고 선택해야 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방송은 무승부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 리버풀 대 브렌트포드 경기입니다. 최근 세 번 맞대결 일 승 일 무 일 패 동일한 맞대결 기록입니다. 양팀은 최근 경기 흐름이 좋다. 리버풀은 오 연승 중, 브렌트포드는 이 연패 후 이 승 일 무, 양팀은 상승 분위기입니다. 리버풀의 홈 성적은 십이 승 사 무 일 패, 압도적인 홈 강팀이다. 반면 브렌트포드는 홈 성적은 팔 승 칠 무 이 패나 원정 성적은 사 승 칠 무 육 패, 원정 성적이 좋지 않다. 칠 번 경기는 리버풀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팔 번 크레모네세 대 스페치아 경기입니다. 최근 리그 한 번 맞대결이 있었는데 스페치아 홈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크레모네세는 최근 삼 연속 무승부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는 원정에서 에이씨 밀란과 일 대 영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아쉬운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스페치아는 최근 이 연패 중입니다. 직전 경기 원정에서 아탈란타에게 삼 대 이로 패배했습니다. 득점력이 낮은 하위팀 간의 대결이다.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변이 아닌 그런 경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경기는 무승부를 꼭 받쳐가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완픽은 최근 경기력은 크레모네세가 약 우위다. 스페치아는 득점 일 위, 은졸라 결장으로 득점력이 매우 떨어졌다. 이번 경기는 과감하게 홈팀 크레모네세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구 번 아탈란타 대 유벤투스 경기입니다. 리그 여섯 번 맞대결 이 승 사 무, 아탈란타는 패배가 없었습니다. 최근 두 경기는 삼 대 삼, 일 대 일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아탈란타 최근 홈 두 경기 이 승, 직전 경기 스페치아에게 삼 대 이 승리. 유벤투스는 리그 원정 성적은 칠 승 삼 무 육 패, 십사 득점에 십사 실점. 최근 원정 두 경기 일 무 일 패, 좋지 않았습니다. 직전 경기 홈에서 레체에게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양팀 맞대결은 무승부가 많았다. 아탈란타 최근 홈 경기 흐름 좋다. 반면 유벤투스 최근 원정 경기 득점력이 떨어진다. 구 번 경기는 홈팀 아탈란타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 번 토리노 대 에이씨 몬차 경기입니다.
최근 한 번 맞대결 토리노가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전체 세 번 맞대결 토리노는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토리노가 맞대결에서는 에이씨 몬차에게는 강했습니다. 토리노 직전 경기 샴프도리아에게 이 대 영 승리, 에이씨 몬차 직전 경기 홈에서 로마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맞대결은 토리노가 우세하다. 그러나 최근 경기 흐름은 에이씨 몬차가 좋다. 이 경기는 무승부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번 뉴캐슬 대 아스날 경기입니다. 일곱 번 맞대결 오 승 일 무 일 패 아스날 우세. 뉴캐슬은 삼 연승 중에 있다. 아스날은 직전 경기 홈에서 첼시에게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뉴캐슬은 홈에서 실점이 매우 적고 홈 경기는 일 패뿐이다. 아스날 리그 원정 성적 일 위. 그러나 최근 부진하다 직전 경기에서 다득점 승리했다. 그러나 아스날의 약점은 수비가 불안하여 최근 여덟 경기째 실점을 하고 있다. 리그 일 위를 위해서는 이번 경기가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 나폴리 대 피오렌티나 경기입니다. 나폴리는 오늘 우디네세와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리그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 리그 일 위 확정된 후 관중들은 불꽃 축하쇼가 있었습니다. 리그 일 위 확정된 나폴리가 과연 이번 경기 어떤 방식으로 운영할까? 벤치 멤버들을 과감히 등용할까? 감독만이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 일 승 일 무 오히려 피오렌티나가 우세했습니다. 참고로 나폴리 리그 마지막 홈 경기는 삼프도리아와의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경기 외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도 반드시 해외 배당 흐름을 꼭 체크해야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저희 방송은 원정팀 피오렌티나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 웨스트햄 대 맨유 경기입니다. 유로파 컨퍼런스 경기와 병행하는 웨스트햄. 남은 경기 승리 가능한 경기는 마지막 홈 경기 리즈와의 경기 그런 정도입니다. 이번 경기 다음 유로파 경기, 그 다음 브렌트퍼드 원정 경기. 웨스트햄은 십팔 위까지 승점 사 점 차이로 완전한 강등 탈출은 아니다. 이번 경기 승점 일 점이라도 따야 한다.
맨유가 최근 여덟 경기 맞대결 육 승 일 무 일 패 압도적인 우세다. 맨유는 오늘 브라이튼과 원정 경기에서 극장 피케이를 허용 일 대 영으로 패배했습니다. 맨유도 리버풀과 승점 사 점 차이, 리그 사 위 사수를 위해서는 이번 경기 승점이 반드시 필요한 경기입니다. 원정팀 맨유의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승무패 이십칠 회차 마지막 경기 레체 대 엘라스 베로나 경기입니다. 최근 리그 맞대결을 보면 올해 엘라스 베로나가 홈 경기에서 이 대 영 승리, 작년도 삼 대 영 승리. 엘라스 베로나는 홈에서 레체를 모두 이겼습니다. 양팀은 리그 하위팀 대결이다. 레체 리그 홈경기 이 승 칠 무 육 패, 승리는 이 승밖에 없습니다. 무승부가 일곱 번 있었습니다. 반면 원정팀 엘라스는 리그 원정경기 영 승 칠 무 구 패, 원정에서는 일 승도 없는 엘라스 베로나입니다. 따라서 십사 번 마지막 경기 원정 무승팀인 엘라스 베로나 승을 선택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레체의 승무 사이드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도 해외 배당 흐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은 무승부를 선택하겠습니다. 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승무패 이십칠 회차 열네 경기를 빠른 속도로 분석해 드렸습니다. 이번 승무패 이십칠 회차는 자세한 데이터를 여러분에게 소개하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